안녕하세요. 강은혜 선교사입니다. 우간다에 사는 한 청년의 간증인데요. 이 청년은 태어나기도 전에 그 부모에 의해서 사탄 루시퍼에게 바쳐져 네 살 때 이미 초자연적인 능력을 보였다고 합니다. 부모조차 그런 청년을 두려워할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몰입만 하면 공중부양, 유체이탈을 쉽게 할 수 있었고 이십 대 청년이 되었을 때는 그의 손에 이미 수많은 사람의 피가 묻어 있었다고 합니다. 사탄은 그를 이용해 많은 교회를 파괴시켰고 수많은 목회자들을 망쳐놓았죠. 그러던 어느 날 그 청년은 어떤 교회를 파괴시키라는 사단의 명령을 받아 그 교회를 공격하기 위해 악한 영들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침 그 교회에서는 금식을 선포하던 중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서 성도 간의 화해가 이루어졌고 성도들은 함께 모여 교회를 위해 중보하기 시작했죠. 그때까지 그 교회는 교회 내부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사단의 공격에 너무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기도하기 시작하자 교회 위로 빛의 장막이 쳐졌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청년이 보낸 악한 영들을 공격하더니 급기야 악한 영들이 천사들에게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때 초월적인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로 청년 안에 있었던 악한 영들은 빠져나갔고 동시에 그 청년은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그 청년은 주님께 헌신하게 되었고 한 목사님을 만났을 때 그는 목사님, 제발 교인들에게 올바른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간곡히 부탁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간증을 들었을 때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는 믿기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기도할 때 영적 세계에서 이처럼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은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입을 열어 기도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천사들이 우리의 기도를 돕기 위해 일하기 시작하죠. 마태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에서 금식하셨던 이야기가 나오지요.
이때 마귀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예수님을 시험하며 금식을 방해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눈길을 끄는 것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는 천사가 등장하지 않았는데 여러 번의 시험을 당하면서도 오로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예수님께서 결단을 선포하자 드디어 마귀는 포기하고 물러서는데요. 그때 천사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사실 시험을 받을 때 천사들이 와서 도와주면 좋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천사가 등장하지 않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고난과 시험은 어쩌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의 결단을 요구하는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고난과 시험을 받을 때 마귀는 이래도 하나님을 섬길래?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경배할 수 있니? 라고 물으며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확정되었음을 결단하고 선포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은 그 문제와 상황을 해결하시기 위해 천군 천사를 보내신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결단, 즉 확정된 마음을 선포할 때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문이 열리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 예수님이 십자가 수난을 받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도 비슷한 상황이 전개됩니다. 예수님이 인간적으로는 십자가의 수난을 피하고 싶었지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순종의 결단을 기도 안에서 시작하시니까 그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나타나 힘을 더하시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려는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힘드셨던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라는 표현이 나오죠. 여기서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결단, 하나님만을 섬기고 경배하겠다는 결단을 선포할 때 하나님은 천사들을 동원하여 우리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것이죠. 이 우간다 교회의 경우에도 여러 가지 시험으로 힘든 상황에 있었지만 금식을 선포하고 회개하며 함께 모여 교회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그 교회를 도우셨던 것이죠.
지금 여러분의 교회가 너무 문제가 많아 도저히 회생 불가능하게 보이십니까? 또한 여러분의 가정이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실 차례입니다. 어떤 문제와 환경 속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확정되었음을 선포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겠다고 선포하며 기도해 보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환난의 폭풍우를 잠재우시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문을 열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간증을 듣고 느낀 것은 사단의 종이었던 청년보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더 능력 있는 기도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에 적지 않게 충격을 받게 됩니다. 전에 미국에서 사탄 숭배자였던 분의 간증을 영상으로 본 적이 있는데요. 그는 사탄 숭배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은 무서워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가 엄청난 무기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즉 성령의 검이라는 무기가 있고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저는 그동안 저녁에 기도를 했었는데요. 미국에 와서는 저녁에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새벽 기도를 나가려고 했는데 밤에 꼭 잠이 깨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잠이 안 드는 거죠. 이전에도 깨는 일은 있었지만 그때는 바로 잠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새벽 예배 가기 위해 일찍 자려고 하면 꼭 무슨 일이 생겨서 늦게 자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왠지 어지럽고 갑자기 배도 엄청 고파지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보면서 기도에는 참 방해가 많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죠. 특히 새벽 기도에는 큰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의 신하들의 추격을 받아 벼랑 끝에 서 있던 이스라엘 민족 앞에서 홍해가 갈라진 것도 새벽녘이었죠. 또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도 다 새벽녘이었잖아요. 그래서 문제의 홍해가 갈라지는 일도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도 새벽 기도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 이 간증에 영감을 받았던 것은 기도에는 다양한 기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 청년이 공격하려던 교회가 묵상기도와 침묵기도만 했더라면 그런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묵상기도나 침묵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내적인 성찰을 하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영적 전쟁을 치룰 때는 신자들이 함께 모여 합심기도와 통성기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금식기도, 회개기도, 나아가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를 한 것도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상황과 문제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우리는 적절한 기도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 우간다 교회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치열한 영적 전쟁이라는 상황에 맞게 선포기도와 부르짖는 기도, 회개와 금식기도, 그리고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를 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자, 우리도 이제 우리가 처한 상황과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져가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기도 방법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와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영적 세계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우리를 돕는 천군 천사를 보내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보혈의 능력을 다 주셨는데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살아왔던 시간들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여, 우리의 무력함과 나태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눈에 비늘이 떨어지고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도록 이 시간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앞으로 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중보하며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함으로 우리 가운데 주님이 역사하심을 보게 하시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높이 높이 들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